자, 시바이누 드디어 제대로 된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번 상승이 역대급으로 올라갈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요번에 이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중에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거기에 동반되는 이 거래량까지 정말 완벽하게 지금 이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라고 좀 보여지고, 제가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전 영상부터 이 7월달 들어오면서 상승장으로 전환이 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데, 자, 이 중에서도 밈코인 가장 많이 올려줄 거기 때문에 밈코인 중에서도 이 시바이누에 여러분들 이 대장코인인 시바이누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정확하게 또 이렇게 쏘아 올려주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거기에다가 지금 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이 1억 6천을 뚫어주고 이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이게 지금 동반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이 대거 등장을 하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는 이렇게 100%가 넘는, 이거 200% 찍고 내려왔습니다. 참고로. 자, 이런 상승들이 제가 앞으로 계속 나올 거라고 지난 영상부터 계속 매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난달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이거 계속 이런 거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 옴니 네트워크 이거 한번 놓치신 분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오려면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시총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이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 동안에 이런 수익 전부 다 놓치고 가실 거예요. 아니죠. 이거 다 가져가셔야죠, 여러분들. 일단 이거 놓치셨으면은 이건 두시고, 제가 이제부터 어떤 코인을 잡았을 때 최대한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지 요것부터 좀 먼저 정리를 해드릴 건데, 그 전에 로닌 코인 얼마 전에 또 굉장히 크게 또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제가 또 이거 잡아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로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진짜 오래 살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뭐 세력이 장난질 친 거 한번 맞췄다고 뭐 생색내냐고 하시는데, 자, 그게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뭐 이 미버스 600% 갈 때 요것도 좀 맞춰드렸고 등등등등 해서 또 굉장히 많은 코인을 좀 드렸었죠. 아니, 그리고 이거 세력이 장난쳐서 번 돈은 진짜 돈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세력 돈은 부루마블 화폐로 바뀌는 것도 아니고요. 그쵸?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수익 보면 좋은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무튼 제가 이건 요 자리에서 좀 잡아드렸던 코인인데, 제가 이거 말로만 잡아드렸다고 하는 건지 진짜로 잡아드린 코인인지 지난 영상 하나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자, 7월 1일자 정확하죠, 여러분들. 7월 1일자에 나간 영상입니다. 자, 이때 이제 로닌 제가 요거 잡아드리면서 얼마에 잡아드렸어요? 자, 621원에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요거 잡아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현재 알트코인 상승 추세와 맞물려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자리다. 현재 이게 조정 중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유입세가 포착이 됐다. 가까운 시일 내에 폭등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최근까지도 그랬죠. 뭐 하루 만에 100% 그리고 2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는 이런 코인들이 비일비재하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세를 야기하고 있었고, 이 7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세 전환되면서 이 로닌이 스타트를 끊어줄 것이다. 그리고 on-chain 분석 결과 세력 매집 정황까지 포착이 됐다. 세력 자금으로 크게 들어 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621원이죠, 여러분들. 요거 숫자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자, 이 로닌 코인 제가 요거 얼마에 잡아드렸었죠? 자, 지난 영상에서 방금 확인하셨죠? 진짜 저점 중에 저점. 자, 요 자리에서 제가 잡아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621원에 잡아드렸었어요. 자, 근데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3,200원, 3,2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정확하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걸로 또 400% 이상 수익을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제가 약속을 지켰어요. 일단 이거 정보 받아서 수익 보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종목이랑 진입가, 또 익절가까지 다 떠먹여 드리고 있잖아요. 이러니까 제가 항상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영상 챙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현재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이런 게 떴어요. 자, 트럼프 일가에서 밈코인 우회 상장을 시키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고 해요. 그 말은 뭐냐? 즉, 이 트럼프 일가가 직접적으로 이제 밈코인에 관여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트럼프도 아는 거죠. 진짜 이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 바로 밈코인이라는 걸. 자, 왜냐? 자, 트럼프는 이미 한번 성공을 했어요. 자, 밈코인 이걸로 이미 1조 원 이상을 벌어들였어요. 자, 이렇게 벌어봤는데 요것도 다시 안 할까요? 반복하겠죠. 무조건 이걸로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겠죠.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좀 공감하실 거예요. 자, 이걸로 우리도 이미 뒤통수를 한번 세게 맞았죠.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자, 지금 알트 불장 초입이라고 대중들이 이 알트코인에만 정신 팔려 있는 사이에, 자, 밈코인 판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10,000%, 9000%, 8000%뭐 이렇게 하루만 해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거 계속해서 놓치실 겁니까? 여러분들도 챙기셔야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